유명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제 지중해를 중심으로 또 유럽과 이렇게 북아프리카의 새로운 도시들이 이렇게 많이 발생하게 되었는데, 유대인들이 장사를 잘해서 그들이 가는 곳마다 상업이 발달하고 또 무역이 발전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곳이나 다 유대인들을 환영하기 시작했어요. 유대인들은 그렇게 끊임없이 새 도시를 찾아서 무역의 범위를 이제 확장시켜 나아갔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당시 유대인들의 그 어떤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13절 말씀이죠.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유하여 장사하여 이를 보리라 하는 자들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1년 동안 도시에 나가서 장사할 계획을 세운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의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서두에 언급했듯이 이 편지가 쓰던 이 당시에는 유대인들이 굉장히 비즈니스 사업을 많이 하면서 지중해 바다를 통해 이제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 세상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유대인의 성공이 굉장히 대단해 보였을 것이에요. 다들 유대인처럼 이 성공적인 삶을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도를 딱 펴서 한 지점을 딱 지목하고는 내가 이곳에서 장사를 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굉장히 자신만만한 모습들이 그들에게는 가득했어요. 어떻게 보면 자신감을 넘어서서 자신이 계획한 것대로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교만의 모습이 그들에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참 많은 계획을 세웁니다. 내가 이 나이 때쯤에는 이것을 해야지, 또 이 나이가 되면 이런 일을 해야지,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계획을 하고 우리가 또 계획을 실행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세운 계획이 잘 이루어졌습니까? 야고보는 자신이 계획한 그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들에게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전하는 것이에요. 우리 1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이에요. 시작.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운 이 계획이 완벽하다는 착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우리의 계획이 참 허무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무엇인가 계획하고 그 계획한 대로 살아가는 것은 참 중요해요. 계획이 없다면 이 방향성을 잃기가 굉장히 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의 계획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외하고 세운 우리 인간의 계획은 모두 다 헛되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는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 부자가 농사 짓는데 이 가을철에 풍성한 곡식을 이제 거두고 여러 쓸 것을 모아서 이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이 부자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확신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읽었던 이 1절, 11절부터 12절까지는 마치 자신이 심판자나 재판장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어떤 사람들의 모습을 보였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교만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시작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들으라. 이것은 아주 당시에 사람들을 이목시키기 위해서 자주 사용했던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이 말은 헬라어로 여기를 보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잘 생각해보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희 생각이 옳으냐? 너희가 그렇게 계획하는 것이 옳으냐? 이렇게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사실 어떤 유대인들을 향한 말씀이라기보다는 여전히 하나님의 뜻에 무관심하면서 자신의 욕망을 쫓아서 자신의 삶을 계획하고 마치 자신이 계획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모든 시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어떤 측면에서 이 땅에서 돈을 많이 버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의 가치는 그냥 철저한 물질 만능주의였어요. 돈이 그들의 하나님이고 주님이었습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우리 인생에서 참 중요한 일이지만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기 위한 그냥 수단과 방편에 불과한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런데 돈을 버는 것에 그렇게 도취되어서 그들의 삶을 망각하고 살아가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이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들으라는 말은 다른 측면에서는 지금 너희 귀에는 굉장히 이 말이 불편하겠지만 꼭 들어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너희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4절에서 이 어느 도시에 가서 어떤 물건을 팔아서 1년 만에 많은 돈을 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일확천금을 얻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시대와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어느 땅을 사면 굉장히 많은 이익을 얻게 된다. 어떤 주식을 사면 굉장히 많은 돈을 번다 하는 이 현대와 굉장히 동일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데 어느 순간에 이 기적 같은 일을 맞이해서 자신의 운명이 변하게 되기를 바라는 그런 요행을 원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 나누는 대화들이 어떤 대화입니까? 대부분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어떻게 하면 승진을 하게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많은 돈을 벌게 될 것인가? 이렇게 세상적인 이야기로 우리가 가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미래에 대해 좋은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참 중요해요. 그런데 자기 자신만의 만족을 위한 계획은 반드시 허무한 인생으로 전락하게 마련입니다. 자기 만족을 위한 계획을 세우는 사람은 현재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은혜도 잊어버리고 그렇게 우리를 아낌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주 그냥 하찮게 여기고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더 나아가 오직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이루어져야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이렇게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오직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지 않은 것처럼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어느 곳에 가서 장사를 통해 많은 돈을 버는 건 나쁜 것은 아닐 것이에요. 그러나 그 정신 속에 자기 욕심 때문에 하나님이 날마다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인정하지 않는 교만이 숨겨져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 사람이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삶 속에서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생각하며 살아가는지 돌아봐야 하는 거예요. 삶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직장 생활을 하고 돈을 벌고 생활을 마음껏 즐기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이기적인 욕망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철저한 계획을 세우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 문제 안에 삶 속에 하나님의 자리는 없는 것이죠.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염두에 두지 않는 계획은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자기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미래 계획은 참 중요합니다. 목적을 세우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한다. 오늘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너무나도 중요한 또 잘 아는 말씀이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아름답게 설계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을 선두로 두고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의 삶은 절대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마치 안개와 같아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인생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가 종종 살아가면서 내일은 이런 일을 해야겠다, 내일은 꼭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며 지낼 때가 많이 있지만 그 모든 일들이 참 많은 변수로 인해 겪지 않고 변하게 되는 것들을 많이 경험합니다. 내일 일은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내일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만이 이 모든 사건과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우리에게 맡겨진 것은 바로 현재인 오늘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책임져야 할 부분이에요. 내일은 어떻게 또 어떻게 변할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1년을 아무리 잘 계획하더라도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없는 그 계획은 미래가 보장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우리의 미래가 우리 자신에게 일임시키지 아니시고 하나님께서 맡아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의 미래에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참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계획하고 그 계획대로 된다면 참 위험하고 두려운 시간들을 보낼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미래는 우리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내일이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래를 나의 손에 맡기지 않고 하나님 손에 맡기는 그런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를 맡겨드릴 때 우리는 이 땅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값진 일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미래의 일을 우리 주님께 맡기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종종 이렇게 뒤를 되돌아보면은 언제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갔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40대 중반을 향해 이제 가고 있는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전히 마음만은 막 10대, 막 20대 이러지 않습니까? 네.
아니, 저만 그런가 봐요. 성경에서는 이 허무한 삶을요, 풀의 꽃과 같고 그림자 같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셰익스피어는 잠깐 있다 없어지는 너 그림자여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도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빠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이 영원한 시점에 보면 참 금방 지나가는 인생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인생이 영원할 것이다 이렇게 착각 속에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명확히 말하고 있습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 주님의 뜻대로 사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읽은 본문 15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여기서 주의 뜻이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겠다, 이 말은 이제 자신의 뜻을 앞세우지 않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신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따라 행동하겠다라는 하나님 중심의 생활 원칙이죠. 마음속에 어떤 새로운 것을 품기 이전에 주님의 뜻이면, 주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이것을 해보겠다라는 말입니다. 주님의 뜻보다 앞서서 우리가 계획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근데 보통 우리는 주님의 뜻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하겠다라고 말하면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잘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주님이 주님 되심을 반드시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허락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할 때 먼저 계획을 세우고 기도할 때가 참 많아요. 그리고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내가 그렇게 많이 기도했는데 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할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과의 교제는 전혀 없이 자신이 다 모든 계획을 세워놓고 하나님 앞에 내가 원하는 이 계획이 들어줄 거다, 들어주시도록 계속적으로 간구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런 내면에는 잘 되면 모든 영광은 다 내가 받고 안 되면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겠다라는 우리의 악한 본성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하기 이전에 처음부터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계획은 어떻게 보면 0이라고 할 수 있어요. 0은 아무리 나열해도, 아무리 그 0을 나열해서 더하거나 곱해도 뭐가 되는 거예요? 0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앞에 우리 하나님 1을 붙여놓으면 그 0이 쌓이고 쌓이고 쌓일 때마다 그 수가 더 커지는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혼자 힘으로 우리가 아무리 그 계획을 세우려고 해도 그 계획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우리 계획 앞에 놓여 있을 때 그 계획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 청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계획을 많이 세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허락하시면 이라는 계획을 우리가 날마다 세우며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내 모든 계획 앞에 하나님을 먼저 세우는 계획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우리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늘 묻고 질문함으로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을 세우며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곳을 도무지 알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결국 남는 것은 우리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했을 때입니다. 아무리 내가 좋아하고 그 일에 열정을 퍼붓고 그렇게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보면 우리가 어떤 일을 성취하는 그 모든 것이 우리가 한 것입니까? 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어떤 성취에 대한 부분들을 자랑하려면 주님 안에서 해야 하는 거예요. 자랑은 참된 대상이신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16절 말씀이죠. 우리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허탄한 자랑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착각하고 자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내일이 나의 것이 아님에도 내일까지 계획하며 자랑하는 그 자랑, 또 내가 한 것이 아님에도 어떻게 해서든 내가 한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우리 마음속에 있는 자랑이 바로 허탄한 자랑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오만한 태도로 자기가 모든 것을 했다 이렇게 자랑하는 것이 바로 허탄한 자랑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도저히 도무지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하고 어디로 가든지 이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성도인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환경과 일들에 대해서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제어할 수 없음을 깨닫고 우리 자신을 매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연습을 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고자 몸부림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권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한 가지 더 당부하고 있죠. 우리 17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본문에서 명확하게 행하지 않는 것이 죄다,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아는 것만큼 반드시 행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옳은 줄 알면서 그것을 행하지 않는 것은 죄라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지 않는 것이 죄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여기서 선이라는 것은 물론 이제 착한 일, 어떤 선한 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일, 이렇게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지만 앞에 문맥과 살펴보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선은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우선순위에 두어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 뜻을 찾으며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성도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에 마땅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정말 주님이 원하시면 이 일을 하고 원하지 않으시면 하지 않겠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사랑 여러분, 이 세상에는 모든 법칙이 다 있습니다. 우리가 그 법칙에 순종할 때 우리가 참 아름답게 또 잘 살아갈 수가 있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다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삶의 법칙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법칙인 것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삶의 원리대로 살아가면 우리에게 참 자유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자유롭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자주 이제 예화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거북이입니다. 저희 집에 거북이 두 마리가 있어요. 거북이 이름은 먹보와 예쁜이입니다. 먹보는 이제 잘 먹어서 먹보고, 예쁜이는 예쁘지 않은데 우리 둘째 송아가 예뻐서 예쁜이로 이렇게 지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에 그 거북이 두 마리만 있는 게 아니라 물고기 두 마리도 같이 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는 이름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물고기 살 때, 거북이 살 때 이게 덤으로 준 것이기 때문에 따로 이름을 지어지지 않았는데, 이 거북이를 키우면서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냐 저에게 묻는다면 이제 물 갈아주는 것입니다. 이게 물이 굉장히 무겁기도 하고 힘이 드는데, 사실 힘이 들면서 이렇게 물을 가는 것 중에 가장 힘든 것은 바로 물고기를 잡는 것이에요. 거북이는 이렇게 손으로 금방 잡히는데 물고기는 이렇게 채로 이렇게 잡으려고 해도 이렇게 잘 안 잡힙니다. 도망을 가는 것이죠. 저는 어떻게 해서든 빨리 물고기를 채서 또 깨끗한 물에 옮겨주려고 하는데 이 물고기는 자꾸만 저를 피해 도망가는 모습을 제가 자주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물고기는 물 안에 있을 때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물고기 스스로 자유를 얻기 위해서 물 밖으로 나오는 순간에 그 모든 것이 사라지고 깨지고 죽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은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뜻 안에 있을 때 참 자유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 청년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인생은 순간 지나갈 뿐만 아니라 우리의 계획대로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귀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스스로의 계획이 아닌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할까요? 우리 그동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주님의 사랑 기억하면서 더욱더 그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기를 또 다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우리 같이 찬양할까요?